안녕하세요. 야매스쿨 용쌤입니다. 점심 식사 든든하게 챙겨 드시고요. 식사 후에 오후장 들어가면서 오전장 한번 짚고 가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코스피 지수는 갭 상승 출발하면서 전일 낙폭을 회복하는 모습으로 현재 2.32% 상승한 2460선에서 움직이고 있고요. 투자자별 매매 동향은 외인기관이 순매수, 개인이 순매도를 진행 중입니다. 코스닥 지수도 상승 출발 후에 이 상승폭을 확대시키면서 2.8% 상승한 820선에서 움직이고 있고요. 이 투자자별 매매 동향, 이 코스피와 동일하게 이 외인기관이 양대 시장에서 오랜만에 순매수를 진행하고 있습니다. 전체적으로 상승 종목은 2060여 종목, 하락 종목은 370여 종목으로 이 상승 종목이 크게 우세한 상황이고, 이 환율은 전거래일보다 소폭 하락하면서 현재 1338원 선까지 떨어진 모습입니다. 네, 미국 야간 선물지수는 다우, S&P, 나스닥 선물지수 모두 이 보합권 움직임 나오고 있고, 아시아 증시는 전체적으로 또 상승을 하는 모습입니다. 니케이 지수 0.46% 소폭 상승 중에 있고, 상해종합지수, 항생지수는 각각 0.2%, 1.19% 상승하는 모습입니다. 네, 코스피 시총 상위 종목들 전체적으로 또 반등을 해주는 모습으로 또 호실적을 발표한 시총 1, 2위죠. 네, 삼성전자와 LG에너지솔루션이 각각 4%대 또 7%대 상승 중에 있고요. 코스닥 시총 상위 종목도 전일 코스닥 시장을 아래로 이끌었던 이 에코프로 그룹주들, 에코프로 BM, 에코프로 각각 6, 7%대 또 4%대 강하게 반등을 하는 모습입니다. 네, 오전장 상승 테마를 보면 이 삼성전자의 호실적 발표 속에서 이 반도체 업황 회복 기대감으로 이 반도체 섹터 전체적으로 반등을 하는 모습이고요. 또 아마존 웹 서비스가 이 클라우드 서비스에 대한 한국 고객 수요 증가에 대응하기 위해서 2027년까지 국내 클라우드 인프라에 7조 8,500억 원을 투자할 계획이라고 밝히면서 클라우드 컴퓨터 테마 또 상승하는 모습입니다. 네, 개별 종목으로는 이 푸른기술이 국내 최초 임플란트 수술 보조 로봇을 개발했다는 소식에 상한가에 진입을 했고요. 또 동운아나텍이 자체 개발한 타액 당 진단기기 디설라이프의 인도특허 등록을 완료했다는 소식에 또 상한가에 진입을 했습니다. 하락 종목으로는 이 이스라엘과 이 하마스의 무력 충돌로 전일 강세를 보였던 정유라든지 방산, 사료 등의 테마 금일 또 상승분을 반납하는 모습입니다. 네. 전일 장막판 잘 버티는 여타 글로벌 증시에 비해서 투매가 나오면서 국내 증시는 무너져 내렸지만 오늘 그 하락분을 회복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9월, 10월간 투자자들의 투매가 좀 이어지면서 국내 증시는 좀 과매도 국면에 진입한 상황으로 좀 하방 압력은 좀 제한적일 수 있겠고요. 이 글로벌적으로도 미국의 금리 인상이 불필요하다는 의견이 나오면서 또 골디락스 기대감도 또다시 생기고 있습니다. 어제는 또 안 좋았다가 오늘은 좋았다가 bad news, good news가 이렇게 반복이 되는데, 또 이런 부분들이 증시에 강한 변동성을 가져올 수 있을 만큼 시장을 예측하기보다 좀 증시 상황에 맞게 대응하는 것이 바람직해 보입니다. 네, 오전장 체크해봤고요. 오후장에는 상승폭을 더 확대해서 어제 고점을 넘어주기를 기대해보면서 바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